노래 틀어 빨리.
기다려. 오늘은 빅게임을 하는 날.
기다려. 내가 노래 틀어. 아니 미...
아, 빅게임 할 거야.
아니 나도 할 거야 빅게임. 빅게임 백 퍼센트 아니죠? 오야 비야.
비면 우리 죽었는데? 아, 이거 잘하면 이기겠다.
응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비 너무 사기인데?
그래.
너, 비가 너무 아파.
비가 아프다고?
음, 너무 아파.
비가 왜 아파?
이게 그 헤비. 스포일러.
I'm alone the lumber. They kiss
오, 백. 야.
다만 이야기 전개가 진부하고 전형적인 흥행 구도를 따릅니다. 어머니와 다툰 뒤 무작정 지방으로 간 고등학교 자퇴생 태기. 중국집에 취직하면서 거석이 형과 운명적인 만남을 갖습니다.
아, 셸리.
걸말
오, 이번 상당히 힘들겠는데?
거미줄.
단발머리로 변신한 마동석과 식태 역을 자연스럽게 소화해낸 박정민의 호흡이
이 와중에 저분 스타퍼 없다. 불쌍하다.
거미 거미줄.
아따.
거미줄. 거미줄.
빈곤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가족의 삶을 섬세하게 그려내며 신자유주의에 대한 문제의식을 녹여냈습니다.
같이 가요.
사회에 대한 냉정한 분석과 가족에 대한 따뜻한 시선이 어우러졌지만
같이 싸워.
와이티엔 김영희.
같이 싸워. 같이 싸우자고, 이 새끼야. 맘만 머리 거지 마. 어.
어.
또 풀꽃으로 유명한 라페즈 시인의
야, 야, 구슬.
기념 시집을 냈습니다.
궁이 안 날아갔어.
새로 나온 책 박석원 앵커가 소개합니다.
팡, 치고, 팡, 치고, 팡, 치고, 팡, 치고, 팡, 치고. 얼른 가는 중, 소고이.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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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따, 따, 깨, 그, 내가 궁 당했네. 야, 궁을 컷 당했, 궁으로.
서로 다른 열아홉 개의 크리스마스 이야기들이 어우러지면서 때론 기분 좋게, 때론 안타깝게.
얼른, 아, 안 돼, 안 돼. 내가 때릴 거야. 나도 때릴 거야. 너네만 다 아니야. 나도 할 거야. 아니. 에반구? 아, 짜증나. 그래도 때리자 또. 이백이십.
햇노루에 오래도록 서 있고 싶습니다.
야, 마지막인데 또 비가.
나 팔백팔십 개야. 나 이겼어. 응.
이거 세 판째야.
세 판?
응.
뭐야?
오케이, 이겼다.
형, 형, 거미줄, 거미줄,
네. 아.
거미줄요.
여기서 비가 뜬다면, 여덟 개에서 비가 뜬다면,
나, 나 금손이야.
과연.
나 아홉 개에서 타라. 거미줄.
아, 오늘 아침에 타라 떴어.
어? 못 탔다고?
타라.
진짜로?
오늘 아침에.
어, 그러네. 그럼 백 퍼센트 안 나와.
알겠다고.
그럼, 그럼 백 퍼센트 안 나와.
어, 열두 개, 열두 개.
나 다섯 개 나왔는데? 한 단계. 그냥 빨리 까는 게 좋아.
제발, 비여. 여덟 개에서 비가 떴으면 좋겠다.
응, 안 나와? 끝.
좋댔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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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직 한 판 남았어. 아직 한 판 남았어.
아니, 형, 나랑이.
기다려, 한 판만 더 하고.
아니, 씨.
마판 한다, 이거. 너 비 떴냐? 뭐냐, 누구냐?
내 친구.
어. 좋겠다, 비 떠서 쟤네. 아니. 야, 야.
저 그래.
셸리 벌써 반피 깎였. 이상한 셸리. 다 얍삭하게. 다 원거리여서. 으악, 걔 이겼다. 오늘은 빠이엽. 오늘 여기까지가 아니라.
하피도.
응, 안 떠. 마지막은.